구경 끝. 헤어 제품은 없음.
쌤,
그냥 메디.
빵이나 먹으러 가자.
가자. 빵 먹으러 가는 중. 빵집 가자.
출발업.
야, 나 이거 먹고 싶어. 야, 소금빵 있다요. 무슨 소금빵 먹어? 이거 할까?
그냥? 나 얘 먹고 싶은데.
두 개 먹을까? 어차피 애들도 있잖아.
떼도연. 얘가 예쁘게 생겼잖아, 연.
이거랑 이거랑 달라? 알겠다, 연. 레드벨벳 쿠키 맛있겠다.
이거 마시멜로잖아.
어, 미친.
스모어 쿠키 마냥.
이거 집에 가져갈까?
네, 연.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된댔어요.
존나 맛있다요. 민두야, 여긴 들어가면 안 된대. 카페는 밖이래.
왠지는 모르겠.
카페 안에 있거든? 자리는 밖이래. 아이스티도 시켰다연. 애들이 어디 갔달까요? 애들이 우리를 발견하면 욕을 할 거예요. 저거 우리 건가 보다. 가지고 올게요.
먹었어요?
여기에 아이스티 맛은? 달라. 조금 다르지? 뭔가 미미하게 다르지?
뭔가 다른데?
그치?
근데 여기 사진 되게 잘 나온다.
찍어요, 빨리.
이거 봐요.
Who make this?
옛날 웃긴 년. <laughs>
맛있겠지요?
맛있어 보인다. 뭐야, 되게 많이 시켰네.
우리 너희 유튜브도 책임지고 찍고 있어요.
아, 잘했어요.
맛있겠지요?
아니, 너네 없어서 찾아더니.
귀여워. 야, 대박, 레전드, 개이쁨. 야, 이쁘다. 좋은 비씨를 바라보는 진한 배씨.
무엇을 샀을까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가? <laughs>
금빵 샀나?
빵 한 입 먹더니 아, 못 참겠다 하고 가버렸어. 엄청 사왔는데. 행복한 저 얼굴.
화장실이 좋다 그래서 가는 중. 저기 애들도 있다연.
빵 먹었으니까 입술 발라줘요.
와인도 팔아요.
여기도 와인 팔았어요.
빵밖에 안 보였다.
아, 이 와인집이 여긴가?
이야.
아, 네.
감사합니다. 웨이.
잘 나오고 있어.
아, 다리 아파요.
사진으로도 찍어주면 안 돼? 줄 존나 길죠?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지품을 알아가겠습니다. 친구분들께서는 휴대폰과 그리고 전자기기는 지금 저희 근무자가 앞에 있는 파란 색깔 버튼.
만나요.
하지마.
많이 무섭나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울지 마! <laughs> 진짜 레알 웃기네. <laughs>
야, 내 성적 마냥 계속 떨어져.
오.
<laughs> 왜 저래?
주기가 시작됩니다.
싫어.
살아남은 해산고 학생들과 좀비들의 대결전.
왜 이러고 있는데?
지금 우리 학교는
야, 이청사! 학교 천국이네. 우리 아예 휴단지 먹을까? 그럼 내가 왕이잖아.
도착할 거예요.
갑자기 느려졌어. 언덕인가 봐.
봐봐, 봐봐. 빨리 오는데?
아니, 아까 개빨랐는데 갑자기 느려진 게 언덕이야.
나 전화해봐, 리트. 아, 언제 와요?
진짜 말투 무슨 일이야. 나 생일 지나자마자 바로.
지금
아저씨가 안 와요.
안 와요.
야, 너 생일 제일 빠른데.
저희 오늘 밥 10만 원치.
<laughs> 10만 원.
3월에 달라 했다? 근데 딴 데 있었어.
아니
너네는 왜 이렇게 주민번호가 존나 어렵냐? 나 개쉬움.
나 쉬운데?
나 개쉬움.
아니 뭐야, 열나 쉽잖아.
야, 너는 왜 안 날라갔냐 사진이? 우린 존나 허예.
나 이거 여권 사진이야. 이거 강남에 있는데요.
아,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어디로?
4분 남았대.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오고 있어, 뒤로. 이게 뭐야?
유당건으로 잘못 시켜버렸쥬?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어디 계신데?
H2.
H2? 아니 거기 수업중 아니야?
앞에 났대.
아니 미르씨.
아, 수업중 아니야.
아, 그래? 아니.
아. 우리 H2까지 갔다.
맛있게.
너 럭키피키야. 로또 사야 돼, 로또.
로또 사라 오늘.
대박, 부추도 있다.
야, 쭈꾸미 봐. 아, 미친 쭈꾸미 개섹시하네. 야, 그만하자. 아, 손에 묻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
아, 웃기네 그냥. <laughs> 왜 저래? 더 연습하고 오세요. 무서워. <laughs> 아니 미르미르 불쌍해 가만히. 나 어두운데 야 카메라로는 개밝아 보여.
씨발.
그게 더 무서워.
와.
아 미르미르 진짜 존나 무섭다 형.
동해물.
그게 더 무서워. 아니 왜 뛰어가는데? 아니 무서워. 같이 가. 어디까지 달려가는 거야?
와, 엄마. 아니 빨리 나와. 지금 쟤 잡아놨어.
어딨어? 잠깐만, 씨발놈들아. 사회생활 실험하냐고. 씨발 강아지 표정이 존나.
됐다.
미친.
다쳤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유민아 괜찮아? 어떡해.
왜 다치?
여기 찍혔어.
야, 조회수 너 걱정 안 해주는데?
울고 있는데 이발 어떡해.
어떡해, 망했어.
하얀색 구멍으로 넣어야 돼.
안돼 안돼.
지랄을 해라, 지랄을 해 그냥. 그냥 가위바위보 해 빨리 둘이 너네끼리.
다 같이 또?
이긴 사람이 가자. 이긴 사람?
맨날 예서 가세요.
안 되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민지야, 야 지금 빨리 갔다 와.
우리는 낙오자들.
<laughs> 나는 왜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잘한 걸까? <laughs>
아 맞네.
난 카이나. 너무 이상하게 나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 손 두 개 해야 돼.
짜자잔.
너무 귀엽죠?
네, 귀여워요.
어?
어?
팔이 떨어졌어! 팔이 다리가 막
또 떨어졌네.
이거 다 안 돼.
떨어져.
밑에다 해?
어. 어. 아 이게 뭐야?
야, 카메라로.
연나 잘 떨어져.
야, 이를 살짝 어.
올리는.
올려, 올려, 올려.
야! 그거 하자! 뭔지 알아? 그 카메라 그 사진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코메디.
아, 뭔지 몰라.
맞아.
야, 뭔가 이 팔을 이렇게 앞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 오른쪽 팔을. 어.
야, 엄청 예쁘다.
저 빗은 좀 치우면 안 돼?
야, 얘가 찍어줘.
쓸모없는 선물 교환식.
쓸모없는 선물 백.
왜 팬티는 안 보여줘요?
아니! <laughs> 연 찍고 있어, 연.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연.
야, 너네가 생각했을 때 가장 필요 없는 선물 누가 준 거 같아?
저 연. 어?
당연히 나 아니누. 어? 당연히 나 아니누. 쟤 뭐 줬지?
팬티랑 비료. 아니, 팬티는 너무 쓸모 있어.
네.
뭐 좀 맞지 않아?
이 요술봉 불가능해요. 야, 지난번 잘하고 있다.
저건 언제 외운 거야?
아, 힘들어.